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밥친구 바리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2019년도 여러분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? 혼밥족 여러분을 위한 이번 시간 요리 메뉴는요, 바로 만두동이 되겠습니다. 지난번에 노브랜드 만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 그때 준비해뒀던 이 왕교자를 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만두동을 해볼 생각이에요. 정말 간단합니다. 양파 하나, 계란 하나, 이렇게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되는 아주 간단한 요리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바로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양파는 얇게 채 썰어주세요. 달걀 하나 풀어주세요. 냉동만두 3개에 물을 조금 이렇게 적시고요. 네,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3분 돌릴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식용유를 두르고, 가스가 없잖아. 물 2분의 1컵입니다. 진간장 둘, 셋, 미작 맛술 하나, 둘, 설탕 한 스푼. 자, 이 상태에서 계란물 붓겠습니다. 그리고 만두 3개 같이 넣고, 자, 이제 한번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와, 비주얼 장난 없네. 이야, 비주얼. 돌려놓은 햇반을 가지고 여기 제 전용 밥공기 한 사발이, 여기에다가 밥을 덜고, 예, 만두동 한 거 잘 옮겨볼게요. 살살 옮겨서 모양이 최대한 안 흐트러지게 이렇게 해서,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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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하나씩 들어가고, 좋아, 만두도 들어가고 얘도 들어가고, 좋아 좋아 좋아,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이쁘게 이쁘게. 자, 해보자, 가보자. 오케이, 깔끔하게. 와, 이야. 자, 여러분들 비주얼 보세요. 찬바람 불 때 만두동 한 끼. 자, 이렇게 여러분 만두동이 완성되었습니다. 보세요. 와, 제가 한번 맛을 봐볼게요. 여러분 한 입 먼저 하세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는 거 김치 하나 착착 올려서. 구독자 여러분, 맛있게 드셨어요? 자, 그럼 저도 한 입 먹어볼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 하나 촥 이렇게 올려서. 여러분들 진짜 일본식 덮밥 느낌이 물씬 나고요. 굉장히 간단하고 쉬운 요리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시기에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. 만두 같은 경우에 군만두나 찐만두 말고도 이렇게 요리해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 영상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들고 바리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빠리빠리.